풍부한 영양소와 섬유질을 고루 갖춘 작고 귀여운 슈퍼푸드 완두콩의 계절이 왔어요. 건강한 단맛을 더해줄 양파는 얇게 채 썰어주고 쫀득한 식감과 포만감을 더해주기 위해 감자도 최대한 얇게 잘라 준비해줬어요. 동글동글 완두콩은 깨끗이 씻어 소금 한 스푼 풀어 넣은 끓는 물에서 4에서 5분 정도 삶아 채로 건져두고 콩 삶은 물에 코인 육수 하나 넣어 감칠맛 나는 육수도 준비해뒀어요. 육수는 선택사항이랍니다. 팬에 버터 녹여주고 채 썰어둔 양파 먼저 볶아주는데 버터로 볶는 거라 불의 세기는 중약불로 느리지만 정성 들여 볶았어요. 버터 대신 식물성 오일로 볶아도 된답니다. 양파는 오래 볶아 caramelizing 해주면 단맛도 up되고 감칠맛도 up되는데 감자도 익혀야 하니까 양파가 투명해졌을 때 감자를 넣어 같이 볶으며 익혀줬어요. 믹서기에 만들어둔 육수 좀 부어주고 볶아둔 감자, 양파와 삶은 완두콩을 넣어 곱게 갈아주고 야채 볶았던 팬에 모두 부어 우유, 후추, 치즈를 더해 간과 풍미 그리고 농도를 맞춰 끓여주면 부드럽고 고소한 완두콩 수프 완성!